야간에 꼬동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오늘 아침에 통발 안 걷어봤거든요. 통발 한번 건져보겠습니다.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꽃게 한 마리 있는 거, 박하지 한 마리 있는 거, 요거는 오뎅탕 끓이고 있는데 오뎅탕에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집에 오늘 게스트하우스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오뎅탕 끓였거든요. 손님들 과메기하고 문어 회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삼겹살도 이렇게 구워놨고요. 오뎅탕에다가 씻어가지고 꽃게 살짝 씻어가지고 살아있는 꽃게 요거는 오뎅탕에 국물을 우려내기 위해서 오뎅탕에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 박하지가 들어간 꽃게탕 시원하겠죠? 국물 시원합니다.